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자, 이번 영상은 상자로 키워야 되는 쿠키 선택하는 것 때문에 고민 달아주신 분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이 영상을 만들게 됐냐? 완품이 중요하다고 해서 하나씩 다 뽑아야 된다. 이걸 잘못 생각해가지고 아, 러너님이 골고루 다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를 무지성으로 이 선택상자를 없는 거를 그냥 죄다 다 고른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종합적으로 하나의 영상으로 제가 좀 설명을 해야 되겠다 느껴가지고 알려드리자면, 레어 이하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안 키워도 되니까 고등급부터 여기 에픽까지 전부 다 통틀어서 완품이 다 하나씩 있어야 되는 거는 맞아요. 어떻게든 보스러시나 뭐 그런데 보면은 일부 쿠키들은 정말 평상시에 딴 데 활용성이 없어도 껴 들어가서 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상위 등급 애들은 웬만큼 완품으로 비스트 등급이나 이런 각성 시리즈는 완품으로 다 없는 쿠키는 있는 게 좋고, 승급보다는 완품에 신경 써서 뽑아주고, 에픽 쿠키는 웬만해서는 뽑기 하다가 정 안 나오면 마일리지로 뽑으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건 상자는 절대 쓰지 마세요. 상자가 왜 중요하냐면은 초보자 복귀자분들은 상자 구하기가 힘들어요. 이벤트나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데 얘네들은 언제 써야 되냐면은 모았다가 토벌 쿠키들, 딜러들 오성을 달성하고 초월 작업을 들어갈 때 그때 초월 승급을 하기 위해서 써야 되는 거지, 골고루 다 필요 없는 쿠키들까지 마일리지로 뽑을 수 있는데 이걸로 뽑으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상위 등급 영혼석도 마찬가지로 웬만해서 쓰지 마세요. 그냥 가지고 있으세요. 왜냐면 뽑기 하다 보면 나오고, 얘는 언제 쓰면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뽑기 하다 하다가 정 한 조각이 진짜 안 나와서 조각이 모자르는 경우, 뭐 그런 경우에 완품을 얻기 위해서 쓰는 건 상관없지만 승급 위해서 저거 미리 선택하려고 쓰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단은 그냥 쭉 가지고 있어요, 상자들은. 그리고 에픽 쿠키 같은 경우에는 이 선택 상자들 가지고 쭉 있다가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안 쓰고 있으면 먼 미래 얘기겠지만 다 풀 초월이 되면은 크리스탈 보상 상자로 바뀝니다. 나머지도 그렇게 되지만 보상이 바뀌었을 때 안 좋은 게 비스트 선택 상자는 이걸로 바뀝니다. 그래서 별로 비스트는 하나에 너무 몰빵해서 왕별 다는 거에 목매이지 마세요. 왕별 달고 나서 각성을 뽑기 위해서 선택상자, 비스트 선택상자는 절대 하지 마시고 골고루 맞춰주는 쪽으로 만약에 비스트 선택상자 있다면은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토벌 쿠키들 영혼석 우선순위로 만약에 맞춰주면 딜러들 먼저 승급 오성 찍어주시고 토벌 쿠키들 위주로 먼저 승급 채워주세요. 어차피 토벌 쿠키들 거를 타선 없습니다. 얘네들은 어딜 가나 이벤트 보스나 이런데 딴 데 쓰여도 어차피 메인 딜러로 다 활용 가능하고 승급 높아서 손해볼 수 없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뽑기 계속해서 초월까지 달려서 손해볼 수 없는 애들입니다. 다만 우선순위가 딜러들 우선순위로 먼저 가고, 감초는 이렇게 딜이 제일 많이 나오고요. 여기서는 크렘, 그 다음에 아라, 이렇게 일 순위, 이 순위. 여기서는 일 순위가 단연, 근데 마일리지로 없어요. 참고로 얘도 없습니다. 마일리지로. 제일 지금 메인으로 쓰이는 건 다크 초코고요. 다크 초코 마탕 없는 분들은 말차 쓰시면 됩니다. 블랙 사파이어고 그 다음에 푸른 주스니까 이 두 개 마일리지로 할 수 있으니까 얘네 두 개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얘네 얻는 획득처 같은 경우에도 무과금은 못 얻냐가 아니라 다 얻을 수 있어요. 보통 수급처는 수호성전 조만간 클리어해서 올릴 건데, 슈퍼 에픽 상자는 여기서 얻으면 되고, 매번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데가 야, 아레나 티어 달성, 여기 솔직히 어느 정도 스펙 되는 분들은 무과금이라도, 제가 볼 때는 무과금이라도 여기까지는 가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여기는 힘들다 쳐도 또 어느 정도 무과금이라도 오래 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갈 수도 있을 거고, 제가 이거 가지고 있는 상자들은 케이크타워 보상일 겁니다. 아니면 이벤트 보상으로도 가끔 가다가 얻을 수 있으니까, 증명의 전장 선택 상자 그것도 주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그냥 안 써도 되지만 현시점에서 초보자분들은 쓸 때가 서리왕 초반에 케이크타워 깰 때 서리왕이 gemstone 있으면 좀 편하게 깨거든요. 그거 말고는 지금 gemstone이 완벽하게 필요하다 이런 쿠키가 레전더리 쿠키 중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골고루 키워도 되고, 칠월 달에 뇌신무장 gemstone 추가되니까 그 전까지 그냥 골고루 십 강 다 찍거나 이십 강 다 골고루 찍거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히 지금 메인으로 뭐 엄청나게 필요하다 이런 데가 없어요. 그 다음에 상자 같은 경우에 선택 상자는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데가 비스트 선택 상자를 여기서 받을 수 있긴 하거든요. 숙명의 커터 삼백 개 모아서 이 선택 상자 마-, 받을 수 있어요. 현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영상 업로드가 아마 월요일 되면은 이거 아마 하루 남았다고 표시될 텐데, 섀도우 밀크랑 이터널은 없으면 게임 못할 정도로 필수입니다. 그래서 영순위로 둘 중에 두 개 없으면은 완품 뽑으셔야 되니까 그 없는 거 한쪽으로 몰아서 확정 상자 얻을 때까지 몰아서 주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버닝, 저는 생각에 제 생각에 버닝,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미스틱 순위로 영순위, 일 순위, 이 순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기는 사일런트 솔트니까 나오려면 사 개월 뒤에 나옵니다. 비스틱 간격은 사 개월이니까 천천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간혹 가다가 이거 질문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 거 이거 보고 이런 거 도대체 어디서 얻냐. 슈퍼에픽 선택상자가 이렇게 아홉 개나 쌓였던 이유는 포레노하마 쿠키 논란 때 천장 채우면은 저 선택상자로 대체로 주는 방식이 바뀌면서 이 보상으로 바뀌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줬던 상자고, 모든 슈퍼에픽 쿠키 선택상자가 이렇다는 게 아니에요. 일부 슈퍼에픽 선택상자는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요, 보상이. 이거는 무조건 이거, 이거 대체 보상이 아닙니다. 선택상자 이거는 숙명의 커터로 주는 상자가 맞아요. 비스트 선택상자는 여태까지 봐왔던 거는 전부 다 대체 보상이 싹 다 이거였어요. 전설 영혼 물약 다섯 개가 있다는 건 천오백 개를 썼다는 거야. 이렇게 돼 있는 거는 과금으로 샀다는 겁니다. 이것도 과금으로 산 거예요, 과금. 그리고 아까 말한 게 케이크타워에서 고대 선택상자는 여기서 아까 얻었던 거고, 무과금으로 이십오 층이나 보상 상자는 여기서 얻은 거예요. 여기 보면 있죠? 고대 상자는 보시는 것처럼 수급처가 케이크타워에 있고 대체 보상 풀 만렙하면은 크리스탈입니다. 제가 볼 때 빨리 케이크타워는 확장이 나와야 사람들이 좀 보상 좀 더 많이 받지 않을까. 자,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이 선택상자 그리고 영혼석 쿠키 어떤 거 마일리지로 선택해서 우선순위로 뽑아야 되는지 승급 종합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부분적으로만 설명하니까 조금만 듣고 그냥 판단하에 선택 막 하는 것 같아서 이거 듣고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봐 주세요, 여러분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